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일억 구천구백만 원의 기능과 감성과 품격을 이천팔백오십만 원으로 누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성공이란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세계 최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벤츠 S클래스 오백 long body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세계 최고의 승차감과 하차감을 동시에 다 갖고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죠. 자, 메르세데스 벤츠의 기함 S클래스 오백 long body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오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십삼만 킬로, 일 년에 만 킬로 조금 넘게 주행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본네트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어, 대한민국 국토교통부에서 지정한 엠파크 성능장에서 올 양호 판정을 받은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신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가장 고급스럽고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과 가장 잘 어울리는 칼라죠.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면부에 뭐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아주 자세히 봐야 보일 만한 아주 미세한 모래 튀는 흔적, 어, 그 정도만 있을 뿐 완전 A급 상태인 거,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어, 벤츠 전용 아주 고성능의 full 엘이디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하얗고 먼 가시거리는 물론이고 어댑티브 기능이 있습니다. 이 주변 환경에 따라서 빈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까지 담겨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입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어, 연식이 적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신형의 어떤 차들과 비교를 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된 멋있는 전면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부착이 되어 있고, 전방 카메라가, 아, 이쪽에 후진을 넣으면 카메라가 열리면서 이렇게 돌출이 나오는 굉장히 좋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어, 연식 대비 완전 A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 제가 이게 연식이 좀 있는 차니까 제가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보시다시피 뭐 고지드릴 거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도 전반적으로 보면 완전 A급이지만, 어, 아주 디테일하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어, 이렇게 스크래치 부분은 살짝 있습니다. 뭐 복원할 정도의 뭐 그 정도는 아니고요. 조금만 멀리서 봐도 안 보일 정도예요. 어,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뭐 문콕 자국, 돌진 자국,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붓터치도 하나도 없습니다. 어우, 도어가 커서 이게 도어 하나만 봐도 엄청 오래 걸립니다. 자, 썬팅 상태도 보시다시피 완전 반사 필름이죠. 어, 이 S클래스답게 굉장히 고가의 필름으로 잘 하셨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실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지금 저를 의식하고 있습니다. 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또 살펴볼게요. 자, 벤츠 S클래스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도어가 굉장히 큰데도 불구하고 빈틈이 없습니다. 이 다양한 마감재를 골고루 사용해서 굉장히 럭셔리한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어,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자, 이쪽에도 보시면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 버튼을 눌러주고 나서 이거 다시 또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조수석까지 이렇게 walk-in device죠. 그런 기능까지 있으니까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스피커도 고품격의 사운드 즐길 수 있는 부메스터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도 보시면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핸들 열선이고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요거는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아주 구성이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밖에 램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 컨트롤러, 이 밑으로는 전자식 파킹 시스템. 이쪽에 레버가 세 개가 있는데, 어, 굉장히 복잡할 것 같지만 되게 간단합니다. 위에 있는 레버는 우리나라랑 똑같고요. 중간에 있는 레버가 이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이에요. 그 밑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어, 이런 레버가 이렇게 담겨져 있고요. 사용하시기도 되게 편리합니다. 자, 시트도 보시면, 어, 당연히 해짐이나 까짐이나 이런 사용감은 전혀 없고요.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이기 때문에 당연히 생길 만한 아주 살짝의 샤링, 어, 그 정도가 컨디션 답니다. 보시다시피 S클래스답게 이 폭이 굉장히 넓죠. 덩치가 엄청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S클래스 운행하시면서 문 꽉 닫지 마세요. 네 짝 다 이 soft closing ghost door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어요.
너무 좋죠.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아주 작은 공지사항. 어, 관리 상태가 S클래스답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어, 요쪽은 완전 A급. 까짐이나 해짐이나 이런 게 없어요. 자, 리어 썬팅. 어, 중고차들 이렇게 보다 보면 시공이 잘못돼서 기포가 올라온 차들 되게 많잖아요. 이 차량은 중간에 한 번로 새, 뭐, 새 걸로 교체를 하셨는지 완전 A급이고요. 트렁크 윗부분도 아주 좋고, 리어 램프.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크랙 같은 거가 있으면 습기가 차고 습기가 잘 안 빠지거든요. 이 차량 스크래치도 하나도 없어요. 자, 어, 아주 깨끗합니다. 뭐 고쳐드릴 게 없어요. 좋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또 체크해 볼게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고요. 아주 힘이 좋습니다. 이 트렁크의 위치도 이 모니터로 높고 낮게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어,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 우리나라의 차량에 비하면 굉장히 좀 작지만 우리나라 차가 이 트렁크 공간이 제일 크거든요. 어, 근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은 맞습니다. 어, 좋습니다. 아주 힘이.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어, 아주 작은 흉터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완전 A급. 자, 썬팅. 확실히 반사 필름이라 딱 밖에서 한번 봐도 굉장히 좀 고급차의 면목을 딱 보여줍니다. 아주 예뻐요. 그리고 모든 엣지 포인트가 전부 다 이 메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검정색과 이 포인트가 굉장히 잘 어울리죠. 어, 좋습니다. 어, 문콕 자국, 도틴 자국 하나도 없고요. 소프트 클로징 다 네 짝 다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럴 것 저 뭐, 저만 해도 주차를 해놓고 나서 차 문 열 때 옆에 에, 벤츠 S클래스 서 있으면 저도 문 절대 세게 안 열거든요. 뭐 그렇기 때문에 연식이 좀 됐어도 지금 뭐 아주 손색이 하나도 없습니다. 문콕 자국도 없어요. 타이어 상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은 한 백 점 만점에 한 구십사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어, 아주 가까이서 보면 그 끝에만 약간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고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우, 차가 굉장히 웅장합니다. 제가 리뷰하면서도 한참 본 것 같아요. 그 연식하고 이 키로수 대비해서 어, 이게 지금 이 요쪽 하나만 지금 단순 교환이 있고 나머지가 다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굉장히 뭐 상태가 좋습니다. 어, 전 차주님이 이렇게 애지중지 아껴서 안 타시면 사실 이 정도 컨디션 안 나오거든요. 이 연식에. 이 차량은 우리 고객님도 구입하시면 그렇게 하시겠지만 뭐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fly, but you'll never get closer to the sun. You may rise at the price of everyone else falling down, but I'm not going down with you. So you may rise, but you'll never make me wanna stick around you.
벤츠 S클래스 오백 long body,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이게 시동 걸렸는지도 몰랐습니다. 어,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게 뭐 시동 잘 걸리고 있고요. 어, 이거 확실히 이렇게 S클래스 답습니다. 이 앉자마자 시동 걸자마자 느낌이 이 쿠션이 이 착좌감이 남달라요. 어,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어, 느낌이 이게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너무 좋습니다. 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어, 연식이 좀 있어도 어, 이렇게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요게 지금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운전하시면서 이 다양한 도로의 환경, 뭐 차량의 기능, 이 다양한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많습니다. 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어, 벌써 핸들 하나만 봐도 굉장히 크고 고급스럽죠. 자, 완전 A급 상태인 거, 어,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뭐 얼룩이나 해짐 이런 게 일도 없습니다. 이게 왼쪽에는 클러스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블루투스와 뭐 트립 컴퓨터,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이렇게 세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아주 세팅이 잘 되어져 있어요. 기어 노브는 이쪽에 레버로 당기는 방식으로 뭐 벤츠의 시그니처죠. 어, 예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 클러스터와 또 일체감 있게, 어, 이렇게 뭐 다이나믹 디스플레이죠. 십이 점 삼 인치 또 이 와이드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이 벤츠 같은 경우는 특징이 이 운전자의 안전을 위해서 터치 방식이 아닙니다.
어, 이렇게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편안하게 조절할 수 있는, 어, 그런 걸로 세팅이 되어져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내비게이션 뿐만 아니라 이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의 다양한 뭐 안전에 관련된 메뉴들, 차량 기능에 관련된 메뉴들이 엄청 많아요. 어, 따로 이게 일일이 다 설명을 할 수는 없고요. 뭐 차량 기능에 들어가시면 이 차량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 어, 이쪽에서 하나하나 우리 고객님들 스타일에 맞게끔 그렇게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요런 거 말고도 뭐 시트 설정, 뭐 S클래스 답습니다. 시트 하나만 들어가도 이 벤츠 S클래스의 이 열선 시트 같은 경우는 이 시트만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시트의 뭐 부위별로 그렇게 따뜻한 이 정도도 조절할 수가 있지만 이 암레스트와 어, 이 도어까지도 전부 다 따뜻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좀 포근한 뭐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아요. 뭐 시트 하나만 봐도 그렇고요. 너무 많아서 일일이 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요건 따로 또 공부를 하시면 또 금방 또 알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라운드뷰 시스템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아, 보시다시피 화면이 너무 커서 삼분할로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top view로도 전체로 볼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세부적으로 이렇게 내 차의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이렇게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뭐 S클래스 오백 long body잖아요. 차가 크더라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자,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고객님들. 어, 중고차 구입하시는 데는 이 사용감을 제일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어, 이 연식과 이 키로수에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너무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자, 이 송풍구도 보시면 이 벤츠의 시그니처죠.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너무 연출 잘 되어져 있고요. 밑에 있는 버튼들은 다 아시는 버튼들이니까 요거는 이제 설명 안 드릴 거고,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요 밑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과 함께 한 번 더 열어보시면 컵홀더 이렇게 이중으로, 어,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뿐만 아니라 다양한 메뉴들 함께 봐주시고요. 이쪽에서 또 포인트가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가, 어, 이렇게 스포츠 모드와 에코 모드, 가장 극과 극이죠. 어, 이렇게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어, 요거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운전하시면서 이 감쇄력의 강도를 고객님들이 조절할 수 있게끔, 어, 이런 버튼이고요. 어, 요거는 차고를, 어, 올리고 내릴 때 쓰는 그런 버튼이고요. 요것도 기능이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좀 고속주행하실 때는 좀 낮게 깔아앉아서 운전할 수 있게끔, 어, 시내 주행에서는 이 과속 방지턱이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차고를 좀 높여서 쓸 수 있는 굉장히 훌륭한 기능들이 많죠. 이 옆에는 미디어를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는 심플한 버튼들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커버를 살짝 밀어보시면, 어, 차 안에서 그냥 바로 전화 통화를 할 수 있는 전화기가 또 나옵니다. 잘 안 쓰는 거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armrest는요, 이렇게 조수석 쪽에서 그리고 운전석 쪽에서 따로따로 이렇게 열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양쪽으로 다 누르면은 이렇게 한 번에 열리진 않더라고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일단 시트 사이즈 엄청나죠. 뭐 등치가 크신 분도 편안하시겠지만 등치가 작으신 분이 앉으시면은요 그냥 포근합니다. 어, 굉장히 어린 아이가 굉장히 킹 사이즈 침대에 누워있는 것처럼 넉넉한 공간 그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가 전좌석에 다 돼 있죠, 네 개가. 대시보드 위까지 사용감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어, 지금 이 뒷좌석에서 일렬 보셔도 이 ambient light가 실내 공간을 굉장히 인테리어를 너무 세련되게 연출 잘 해주고 있는데, 이 ambient light도 우리 고객님들 기분에 따라서 다 조절하시게끔 뭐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여러 가지 컬러가 있으니까 다 우리 고객님들 취향에 맞게끔 조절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어, 하이패스 룸밀러 장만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 이억 원짜리 차량을 팔십오 퍼센트나 감가된 저렴한 금액에 구입하시면서 구입하시고 나서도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대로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또 우리나라 차답지 않게 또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 썬루프가 또 기본 옵션이죠. 이 보시다시피 차가 너무 커가지고 엄청 크게 듀얼로 되어 있습니다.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보시다시피 뭐 버벅임이나 잡음이나 튕김 현상 없이 어우, 힘도 좋습니다. 아주 잘 되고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하셨고요. 자, 이 열 넘어가서 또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 오백 long body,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어, 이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뒷좌석 도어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어, 완벽하게 세팅 다, 다, 다 되어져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시트도 체크 좀 해주세요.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이유는 가성비잖아요, 고객님들. 뭐 이억 원짜리 차를 이억 원에 사시는 거는 가성비가 좋은 게 아니죠. 근데 이억 원짜리 차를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구입하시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을 잘 하신 이런 차 구입하시는 게 정말 가성비가 좋은 차라고 저 중고차 딜러 입장에서는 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자세가 지금 되게 많이 거만해 보이잖아요. 근데 죄송한데요, 제가 일부러 거만하게 앉은 게 아니라 이 차를 앉으면 이렇게 거만하게 앉을 수밖에 없게끔 세팅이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어, 굉장히 편합니다. 당연히 뭐 벤츠 S클래스 long body잖아요. Headroom, legroom 공간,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금 조수석 시트를 뒤로 굉장히 많이 빼놨는데도 불구하고 어, 너무너무 여유로운 공간 네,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착좌감이 아까 이 앞에서도 뭐 똑같은 느낌인데 이게 굉장히 편합니다. 진짜 아까 제가 딱 표현한 게 딱 맞아요. 어린아이가 킹 사이즈 이게 침대에 혼자 쓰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가죽의 느낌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리모컨이 사무실에 있어서 지금 요 메뉴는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듀얼 모니터가 다 돼 있기 때문에 이 열에 앉아서도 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센터에도 보시면 이 이 열 독립 공조 장치만 해도 이렇게 좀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여요. 어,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도 엄청 잘 돼 있고요. 구성이 너무 좋죠. 사용감도 전혀 없는 것도 영상으로 같이 봐주시고요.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뭐 이 또 이 벤츠 S클래스, 뭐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long body 다 마찬가지지만 이 항상 이 뒷자리, 제가 앉은 자리가 이 클라이막스잖아요. 뭐 기사 딸린 회장님들 이게 좀 이용하실 때 회장님이 앉는 석이 이쪽이기 때문에 이 시트에서도 전부 다 이 컴포트가 기본이에요. 전부 다 전동이고요. 어, 그냥 제자리를 뭐 이게 변경을 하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 똑같이 앞열 워킹 디바이스가 돼요. 어, 뒷좌석에서도 좀 여러 가지 모든 걸 조작할 수 있게끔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 좀 문 좀 봐주실래요? 이쪽에도 보시면, 어, 제자리에서 이렇게 선블라인드 뭐 열고 닫는 것뿐만 아니라 창문까지도 물론 그쪽 자리에서 제자리도 됩니다. 어, 이렇게 세팅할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또 여기도 한번 봐주실래요? 이 차가 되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썬루프가 한쪽으로 이게 통으로 쓸 수가 없어요. 이 파노라마 썬루프처럼. 그렇기 때문에 위에는 크고 뒤에는 좀 작지만 이렇게 듀얼로 되어 있는데 이쪽에도 제가 설정할 수 있게끔 보이시죠? 어, 너무 좋습니다. 버튼 하나로 한 번에 이 네 개를 다, 다 눌러주시면 이 차에 있는 모든 이 블라인드가 다 내려가고 다 올라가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다 뒤에까지 싹 다 한 번에 원터치로 되는 거거든요. 굉장히 편리하죠. 어, 좋습니다. 자, 뭐 이런 기능뿐만 아니라 뭐 long body의 가장 큰 장점이죠. 수면 모드입니다. 이 버튼 길게 한번 눌러주시면은요, 제가 앉은 자리에서 가장 넓고 가장 편안한 자리로 어, 이렇게 좀 세팅이 돼요. 우리 회장님들 또 장거리 여행 가실 때, 또 우리 고객님들 약주 한잔 하시고 대리운전 불러서 가실 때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 있잖아요. 딱 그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어, 요렇게 지금 영상으로는 보이진 않지만 요렇게 앞좌석에서 발판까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제가 조금 좀 얌전히 신발에 좀 묻을까봐 얌전하게 앉아 있는데 굉장히 편안하게 앉아서, 어, 이렇게 좀 장거리 여행 갈 수 있게끔 이 상태에서도 또 이 등받이 각도까지도 보-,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굉장히 큰 장점이죠. 어, 이런 이 모든 기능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이 벤츠 S클래스 오백 long body 같은 경우는 팔 기통 가솔린 엔진이잖아요. 이 고속도로 올라가셔서 이 악셀 밟으시면 이 지금 거의 제로백이 거의 슈퍼카 수준으로 굉장히 또 강한 주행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모여서 이억 원의 값어치를 하는 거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이 많은 거 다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 오백 long body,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디자인도 굉장히 웅장하고 또 짧은 키로수에 또 가장 기함답게 옵션이 하나도 빠짐없이 꽉 차있는 너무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일억 구천구백만 원, 백만 원 빠지는 이억 원의 아주 고가의 차량으로 태어난 그런 차량인데, 어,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팔십오 퍼센트나 감가된 이천팔백오십만 원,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못 쓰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천팔백오십만 원이면 우리 국내차 기준으로, 어, 이제 옵션이 많고 상태가 좋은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어, 하나 중고차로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금액대인데, 그 금액대로 누릴 수 있는 이억 원의 감성, 어, 흔하지 않은 기회니까 우리 고객님들 잘 생각하시고 많이 많이 비교해 보셔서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